예술은 안정이 되는 순간 생명력은 끝나는 거죠. 감각을 오지에 자꾸 두는 거죠. 익숙한 곳에 두는 게 아니라. 작가가 작품을 신경을 쓰면 망해요. 작가는 작업을 신경을 쓰는 거거든요.
어, 이거 좋다, 이거 좋다.
네.
야.
되게 되게 낭만적이에요. 안녕하세요. 에이루트 이승환입니다. 가칭 점입가경 시작합니다. 점입가경은 미술 밖에서 미술을 바라보는 그런 기획입니다. 미술 밖에 있는 분 필요하겠죠. 내용연구소 김상윤 대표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내용연구소 김상윤입니다.
그럼 미술 평론가세요?
아닙니다.
그럼 전공이 미술?
아닙니다.
그러면 전시기획자?
어, 전시기획자라고 말하기도 좀 그렇고 그냥 자막 처리로 넘어가죠. 그 부분에 제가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는 게, 우선 저는 미술계에 아무런 이해관계가 없어요. <laughs> 사실은 아는 사람도 별로 없고, 기존에 제가 미술 공부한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말하는 방법이라든가 구조라든가 이런 것 자체를 아예 몰라요. 그러니까 오히려 조금 더 일반인의 시선에서 말씀을 드릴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원래 김남표 작가님 작품이 이렇지는 않죠.
이번 전시 작품이 형식도 그렇고 내용도 그렇고 좀 무거워졌어요. 어떠세요? 이거 팔리기는 쉽지 않겠죠? 갤러리 전시니까 작품이 팔려야 될 텐데.
저라면 제가 돈 있으면 저는 이 작품 사요. 그, 말씀하신 대로 그리는 방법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무게감이라든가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나중에 김남표 작가님의 일종의 변곡점으로 기록될 만한
음. 음. 자, 안녕하세요, 작가님.
네, 안녕하세요.
그냥? 이, 이름 얘기해야지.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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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laughs> 다시.
이 작품이 되게 좋은데 소장하기 팔리긴 어렵겠다라는 얘기 했었거든요. 작가님 생각에는 어떠세요?
뭐 어떨 것, 어떨 것 같아요? 그 생각에 대해서. 아니, 그 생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일단 우리 아들, 딸이 막 생각이 나고, 와이프 얼굴이 보이고, 뭐 그렇죠. <laughs> 사실.
근데 그 작업실에서 다른 작가분들이 아틀리에 계시니까 저 작품 보면 작가들은 뭐라고?
그러니까 이제 작가끼리 좋아하는 작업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작업하다, 어, 이거 좋다.
음, 음, 음. 다른 작가가?
저도 얘기, 어, 아니, 저도 다른 작가한테 얘기하고, 그 작가가 저 작업하는데, 어, 이거 되게 좋은데 그러면, 음, 고민에 빠져요.
네. 네, 네. 안 팔려서.
이건 안 되겠다. 그러니까 이제 작가들이 좋아하는 작품과 이게 일반 대중이 좋아하는 작품은 당연히 다르죠.
네. 그런 변곡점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고 뭐 어떤 모멘텀이라 뭐 여러 가지 표현할 수 있겠지만 그런 게 어떻게 오시는, 오는 것 같아요, 작가님한테?
저는 지금 대표님 말씀하신 그 변화를 느끼셨다고 하면 저는 큰 성공하는 전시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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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미술 시장이라는 걸 이제 인정해야 되는 상황이 어쨌든 뭐 부정을 하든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 아시겠지만 시장은 안정감인 거거든요.
네.
그 작가의 스타일의 안정감인 거거든요.
네, 그렇죠. 음, 음.
뭐 흔들어 놓는 게 아니라.
네.
근데 예술은 안정이 되는 순간 생명력은 끝나는 거죠.
네. 너무 잘 그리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들, 야, 저 호랑이 털 봐 막 이러면서 무슨 말을 하려는지 보다는 와 진짜 잘 그린다로 끝나는 거 아닌가 오히려.
가끔 제가 시대를 잘못 태어났나라는 생각도 있어요. <laughs> 근데 그, 그거는 저한테 이제 이렇게 뭐 어떤 문제 의식보다는 저한테 계기를 주는 것 같아요. 여러 재료를 쓰게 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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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감각을 오지에 자꾸 두는 거죠. 익숙한 곳에 두는 게 아니라. 그림을 그리는 순간은 가장 설레어야 되는데 설렘을 만드는 것은 익숙하지 않음.
음. 음.
새로운 상황들, 새로운 재료들.
네.
그랬었을 때, 어, 그 새로운 재료가 저를 이끌고 있는 어떤 구도도 있고 어떤 형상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 작품에 호랑이가 많이 나와요.
네.
자주 나오고.
네.
호랑이를 왜 이렇게 많이 그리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 뭐 호랑이를 만난 거는 뭐 타블로 앨범 작업하면서 만나긴 했지만 지금 이제 자, 정면에 다가오는 호랑이 때문에 지금 모든 작업들이 많이 바뀌고 있는 거예요.
음.
저 호랑이 장면이 아버지의 느낌이었어요. 묵묵히 다가오고 또 호랑이 뒷모습은 묵묵히 걸어가시는 모습.
음. 음.
그랬었을 때 그거를 배치의 문제로 가는 거는 안 맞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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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부터 유화하고 섞여지면서 구성적인 것보다는 하나의 장면을 뭔가 감정이 실려지고, 근데 그 감정이 뭐냐라고 했을 때는 저는 한마디로 짠함이에요.
네. 짠함.
저 나이가 되면서 오십을 바라보면서 어, 가장으로서 여러 가지 상황 변화, 그리고 사회에서 어떤 주축이 되는 역할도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전이나 용기는 점점 사그러들고, 예, 예.
뭐, 네.
말은 많아지고.
말은 많아져.
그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작가가 작품을 신경을 쓰면 망해요.
아, 네.
작가는 작업을 신경을 쓰는 거거든요.
어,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예.
야.
되게 되게 낭만적이야.
예.
어, 이거, 이거 되게 괜찮다. 이거 되게 괜찮아.
음.
그러니까 아이러니하잖아요. 작가가 작품을 신경을 쓰면 안 된다? 어, 어, 어,
어, 그 말을, 그 말 해놓고 지금 되게 뿌듯해.
뿌듯해, 뿌듯해. 아, 이거 뿌듯해도 돼. 이건 뿌듯해도 돼.
<laughs>
이건 뿌듯.
작가분들이 대부분 샤이하고 그런데 이게 되겠느냐.
그렇죠.
그래서 나온 게 그럼 김남표 작가님으로 할까?
그러니까 뭔가 이게 <laughs> 시도라든지 막혔을 때, 어?
<laughs> 음, 결과물이 잘 나와.
어, 어.
우선 결과물이 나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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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확실하게 나와.
그리고 오늘 이제 우리 가서 저녁 먹으면서
네.
어, 오늘.
얘기를 하- 어, 어.
아, 조금만 해, 조금만.
안 돼.
어? 그럼 대표님은 시간은
저는 뭐, 저는 괜찮습니다.
저녁 먹어야죠. 오늘 뒤풀이는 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아, 저는 돈 안 마시려고.
왜냐면 오늘 간간히 좀 촬영도 하고.
강간?
<laughs> 왜 이래 또.